자, 사 번입니다. 아홉 개의 자연수니까 자연수를 뭘 일단은 아홉 칸을 만들어 놓을게요. 네 개, 다섯, 가운데 센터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자, 가장 큰 변량을 x로 한다 했으니까 끝에가 x겠네요. 그죠? 그 다음 평균은 일단은 놔두고 중앙값도 십구이기 때문에 다섯 번째 있는 얘가 십구예요. 그죠? 그 다음에 가장 작은 변량이 이십사예요. 음. 여기까지 채웠다. 그죠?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써먹어야 될 게 최빈값이 십칠하고 이십인데 남은 칸이 여섯 칸이 있어요. 그러면 십칠은 어쨌든 간에 이 세 개 중에서 십칠이 와야 될 거고 이십이도 이거 세 개 중에서 이십이가 와야겠죠. 맞죠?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시냐면은 지금 현재 중복되는 게 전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면 일 번은 십칠하고 이십이인 최빈값이 두 개가 나올 수 있는 경우, 두 개가 나오는 경우, 그죠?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십사, 물론 십칠이 두 개이긴 한데 어떤 나머지 수가 뭔지는 모르겠으니까 위치가 꼭 여긴 아니에요. 십칠보다 작을 수도 있어요. 그죠? 일단 A라고 두고요. 십구, 이십이도 이렇게 두 개, 여기는 B라고 둘게요. 이렇게 되는 거죠. 맞죠? 그러면 이거의 평균이라 했으니까 얘를 싸그리 더하고 나누기 십을 한 개 평균이 백십구라 했으니까 이거 백구십을 하면 되죠, 그냥? 그죠? 음. 그럼 요거를 정리하면 식이 뭐가 나오냐면요. x 플러스 a 플러스 b는 어, 육십이 나와요. 음. 요거 하나 구해놓고요. 그죠? 근데 여기서 음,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x가 제일 커야 된다 했어요. 이게 가장 큰 수를 찾아야 돼요. 가장 크다. 그러면 x가 가장 크라 그러면 에이비는 가장 작아야겠죠. 그죠? 그래야지 a 더하기 b가 제일 작아야 거기다 x를 더한 게 육십인데 x가 제일 큰 수가 나오겠죠. 그러면 a랑 b랑 각각이 제일 작은 수가 돼야 되겠죠. 음. 그러면 그리고 a는 십칠이 될 수는 없어요. 그죠? 그러면 십칠이 안 되는 거니까 십사하고 십칠 사이에 있는 숫자 중에서 제일 작은 수는 십오일 거고요. 맞죠? b는 어, 이십이가 될 수 없고, 그죠? 음. 그 다음에 십구도 될 수 없고요.
맞죠? 그러면 이 사이에 있는 수 중에서 제일 작은 수는 b는 이십이 돼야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이게 삼십오니까 x 더하기 삼십오가 육십이니까 그때 x는 이십오가 나오고요. 음, 요거 하나 구했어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떤 거 해야 되겠어요? 자리가 좁네. 십칠이랑 이십이가 이번에는 세 개 나올 수도 있죠. 최빈값이. 그럼 숫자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십사, 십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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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칠 세 개. 그죠? 맞죠? 그럼 여기는 남는 게 없죠? 십칠 다 채워버리면. 가운데 십구가 있고요. 이십이도 다 채워줘요. 이렇게. 이십이. 그리고 x가 돼요. 그럼 얘는 뭐 어차피 x 외에 다른 수를 생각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거 평균 구한 게 백구십이라고 하면 x 계산하면 바로 나오죠? 그죠? 그럼 이거는 x는 이십일이 나와요. 그죠? 근데 여기서는 x가 이십일이고 아까 구한 거는 이십오이기 때문에 가장 큰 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이십오.